전국 양회가 폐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올해 양회는 민생에 어떤 혜택을 가져다 줄까요? 양회를 되짚어보며 함께 답을 찾아보시죠.
养老利好，养老金
양로금이 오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천십육 년 중앙과 지방 예산 초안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일월 일일부터 기업과 기관 산업 단위 퇴직 인원들의 양로금 기준을 육 점 오 퍼센트 좌우 높입니다.
自今年按百事业单位
当然不是说每个人都加增长百分之六点五，对企业职工，特别是待遇偏低的、艰苦边远的这样一些企业退休人员，要适当倾斜。所以我觉得既体现了公平，也体现了差异。
취업 상황이 좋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샤오야칭 국무원 국유자산감독관리위원회 주임은 과잉 생산력 해소가 정리실업을 불러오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중앙이 국유기업의 어려운 직원들을 안착시키기 위한 특별 보조금을 발급하기로 했습니다. 세금을 경감합니다.
减税利好，个 税改革方案交国务院。
개인소득세 개혁 방안이 국무원에 제출됐습니다.
根据政府对企业和个人税 降达到五千亿元。
정부 업무보고는 올해 기업과 개인소득세를 오천억 위안 경감한다고 밝혔습니다. 의료보험 혜택이 좋아집니다.
医疗利好，
모든 큰 병 관련 보험 혜택을 누리고 수입약 가격을 인하합니다. 정부 업무보고는 모든 큰 병 관련 보험 혜택을 누리도록 하고 재정 보조금 기준을 재차 상향한다고 밝혔습니다.
要降低。政府工 作报告指出，今年要实现大病保险全覆盖，财政补助标准 再针对癌症 治疗等外 国专利药物 购美元 外价费问题，国家卫健委负责人 表示，国家
한편 종양류 치료제는 수입약이 많고 가격이 높은 문제가 있어 국가적 차원에서 협상 중이며 오십 퍼센트 이상 할인될 것이라고 리빈 국가위생 및 계획출산위원회 주임이 전했습니다. 교육면에서는 고등학교와 중등직업교육기구의 학비를 차츰 면제합니다.
教育利好，高中和中等职业 教育费。
외출이 편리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出租车要改革，
인터넷을 이용한 예약 택시가 합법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交通运输部部长杨传堂表示，要多大范 围推动出租车改革。
양찬탕 교통운수부 부장은 택시 관련 개혁에 어려움이 크지만 기필코 개혁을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对于大家 关心的网络约车，目前
환율 면에서도 좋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趋稳。
위안화 가치가 안정세를 보이고 있기에 급히 달러로 바꿔둘 필요가 없다고 저우샤오찬 중국 인민은행장이 말했습니다. 주식시장이 밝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垄断机制条 件可以 许证监会主席刘未来几 年不具备推行垄断真正新公司的退出时间
중국 주식시장은 서킷 브레이커 제도 실시 조건이 마련되어 있지 않으며 등록제를 실시하는 데는 준비 시간이 필요하다고 류수희 증권감독회 주석이 말했습니다. 류 주석은 앞으로 몇 년 사이에 서킷 브레이커 제도를 추진하는 조건을 갖추지 못할 것이므로 중국 증권금융주식 유한회사의 퇴출 시기를 논하기는 아직 이르다고 말했습니다.
尚早。投资者关 心的股票发行注册制，改革要。
이 밖에 투자자들이 관심하는 주식 발행 등록제는 아직 더 연구해야 할 사안이라고 전했습니다.